할렐루야. 5월 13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어라입니다. 구원의 길을 전한다. 모르면 전할 수가 없습니다. 사망의 길이 있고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귀인을 따라가게 되면 구원으로 가게 되고 악인을 따라가게 되면 멸망길에 이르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을 돌보게 되면, 같이 함께하면 건강하게 될 가능성이 많고, 병든 사람을 돌보고 병든 사람과 함께하면 아플 가능성이 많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이 있습니다. 전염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병에 걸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좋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분이 좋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이처럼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를 만났을 때, 아니면 사망의 길을 전하는 자를 만났을 때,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자를 만났을 때, 이 세상을 귀하게 여기는 자를 만났을 때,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자를 만났을 때, 동물을 사랑하는 자를 만났을 때, 만물을 사랑하는 자를 만났을 때, 그리고 이 나라를, 국가를 사랑하는 자를 만났을 때, 와, 반대로 이 나라도 싫고 국가도 싫습니다. 동물도 싫고 동물을 학대하고 싶습니다. 사람도 싫습니다. 모든 것이 싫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참 어렵습니다. 꼬여버릴 것입니다. 인생이 꼬여버립니다. 살기 싫다, 살기 힘들다. 국가가 아우 망할 것이야. 국가가 잘못되었어. 하나님은 없다.
나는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 부모로부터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 나는 사랑을 못 받고 있다. 가만히 보니까 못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이 받았는데 모르고 있습니다. 면역이 되었다 그럴까요? 잘못된 면역이 된 거죠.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이미 감사라는 세포가 다 죽어버렸습니다. 신경이 죽어버렸습니다. 신경이 죽으면 느낄 수가 없습니다. 살아오면서 불평불만, 이 세상을 부정하는 생각이 누적되는 바람에 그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고로 사랑을 못 받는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모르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구원의 길이 아니라 구원의 길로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구원의 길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큰 일을 해보셨습니까? 일반 사람이 할 수 없어요. 아니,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해냈습니다. 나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나 자신이 해냈습니다. 어떻게 해냈습니까? 열심히 하니까 되던가요? 그냥 열심히 하니까? 아니요. 그냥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면, 와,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했지? 와, 어떻게 그랬을까? 이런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을 받아서 한 것입니다. 다시 해봐 하면 못해요. 다시 해봐 그러면 힘들어요. 더 성장했고 더 많은 사람을 알고 있고 그리고 그때보다 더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 뭐든지 그때보다 지금의 삶이 낫다고 하지만 그 마음을 못 먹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늘이 하신 것입니다. 그처럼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내 능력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것 같지만 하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까지 구원시킵니다. 어찌 그게 내 능력이겠습니까? 의사들 대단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의사라 할지라도 의료기가 없으면 사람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한의사 또한 마찬가지. 만물이 없으면, 약초가 없으면, 침이 없으면 치료할 수 없습니다. 자기 마음만 가지고 믿음만 가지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엄마 손이 약손입니다. 의사가 1시간, 2시간 주무려 주겠습니까? 배를 만져줄 수 있습니까? 그것도 귀찮지. 그러나 엄마 손은, 아빠 손은 사랑의 손입니다. 그 손이 오히려 약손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인 것 같지만, 의사 그 사람의 능력인 것 같지만 아니요. 의료기가 없으면 사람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그처럼 구원에 이르는 길 또한 내 능력인 것 같지만 하늘의 도움 없이는, 하늘의 힘 없이는, 삼손의 힘이 자기 힘인 것 같지요. 모세가 출애굽을 시켰는데 자기 정신, 자기의 믿음, 자기의 힘인 것 같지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하니까 그 사람의 능력인 것 같지요. 천만의 말씀, 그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해봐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운이 있어야 합니다. 하늘의 힘이 있어야 합니다. 하늘이 도와야 합니다. 마음 같을까? 열심을 다하고 자기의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내 생명하고 바꾸겠다라는 그 마음, 그 정신, 그 믿음을 가질 때 죽는 것이 아니라 살게 되고 이루어질 수 없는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믿으면 아, 내가 하는 것이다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고개를 숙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율법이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이 진리가 아니라 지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심판하고 있었습니다. 말씀의 힘은 지식이 아닌데, 진리의 힘은 지식이 아닌데 믿음인데, 믿음은 자기 수준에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늘의 마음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나중에 어때요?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치지 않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이루리라. 구원을 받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가정이 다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지금 이방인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부정하고 있습니다. 율법책이 있다면 율법책을 째버리고 태워버릴 가정입니다. 율법책이 없어서 태우지 못하는 가정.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까? 지금은 그런 마음 가지는 사람 별로 없어요. 왜? 가족적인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자기 개인만 구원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가정전도가 어렵습니다. 마음을 가정적으로 가지지 않으면, 가정을 자기 몸처럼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가정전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개인이 곧 가정입니다. 지금의 가정과 옛날의 가정, 지금의 가문과 옛날의 가문, 그 가치가 달라졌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 개인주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옛날에는 어떻게 하면 가정을 살릴까? 이 가문을 살릴까? 그런 사상과 정신으로 살아가는 시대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가정, 어떻게 하면 내 가문, 개인의 삶보다 가정과 가문을 위한 삶이 더 큰 뜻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이루리라. 이 말씀이 상당히 큰 말씀입니다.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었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왜 독생자인지, 저 십자가의 뜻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십자가 그는 형틀이라고 합니다. 법에 의해서 죽었다고. 네, 맞습니다. 그러나 그 깊이 들어가 보면 바로 구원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말미암아 바로 구원이라는 길을 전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보고 함부로 욕할 수 없습니다. 그전에는 에이 망할 놈, 에이 저주받을 놈이라고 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십자가를 보면서 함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함부로 정의를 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 이전에도 십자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어라. 예, 저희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그 길을 가고 있으니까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망의 길을 전하는 자가 아니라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처럼 구원의 길을 찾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꼭 우리가 그 길로 인도받은 것처럼 꼭 전하는 자가 되고 항상 구원의 길을 끝까지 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